안녕하세요. 저는 영등포 중앙교회에서 기획행정을 맡고 있는 김성중 목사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밤낮으로 많이 춥습니다. 우리 감기 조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부자가 밭농사를 열심히 해서 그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재산을 많이 모았어요. 이 곡식을 쌓아둘 곳이 부족해서 옛날 곡간은 헐어버리고 더 크고 튼튼한 창고를 지어서 그곳에 자신의 재산을 보관하고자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핑크빛 인생 살기를 계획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성공한 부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데 너가 만약에 죽게 되면 이 모든 것은 도대체 누가 차지하게 되는 것이냐라고 반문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며 먹고 즐기며 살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인색한 자는 결국 이러한 허망한 인생 되고 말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리석은 성공자라고 하시는 거죠. 많은 세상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꿈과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요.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유의 주인공도 세상 기준으로 보자면 참 성실했고 근면한 사람이었고 자수성가해서 재물도 많이 모았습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소망도 품었어요. 성공한 인생입니다. 자신의 재산에 대해서는 빈틈없이 아주 철저하게 관리한 사람이었었어요. 순간적인 어떤 기분이나 감정이나 정욕에 따라서 잘못 관리해서 힘써 모은 재산을 하루아침에 탕진하는 이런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꿈을 꾸었고 그걸 진짜로 이루었던 성공자. 세상 가치관으로 보자면 이 주인공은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자, 귀감이 되는 부자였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순간까지만 이 세상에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공동 번역인데요. 이 어리석은 자야, 바로 오늘 밤 내 영혼이 너에게서 떠나가리라. 그러니 너가 쌓아둔 것은 누구의 차지가 되겠느냐. 이 성공한 부자의 실수는 바로 사라질 수밖에 없는 썩을 것에 인생 소망을 걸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재물과 향락에 인생의 초점을 맞췄는데요. 어떻게 영원한 재물과 영원한 향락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성공해도, 아무리 많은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어도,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결국 다 사라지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고 거기에 인생의 가치를 두면 나중에 절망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안 계신 그 인생의 소망은 먼지처럼 부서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 안 계신 그 재물은 손안에서 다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빠진 삶의 기쁨은 진짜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 부자가 열심히 노력해서 재물을 모으고 또한 맛있는 거 먹고 몸을 편히 쉬는 거, 그걸 바라는 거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부자는 하나님을 몰랐다고 하는 것이 문제였었어요. 그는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몰랐어요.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밭의 소출이 풍성한 것이 적당한 일조량과 비를 내려주신 하나님의 손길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도 몰랐죠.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없었고요. 그래서 성경은 잠언 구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부자는 하나님을 몰랐어요. 경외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나 이웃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었죠. 그러니 당연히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날이 되면 언제든지 이 세상 떠나야 하는 존재인 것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천년 만년 살 줄로 알고 허망한 꿈을 꾼 거예요. 이제 우리 삶의 현 주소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엄청 열심히 살아요. 우리도 엄청 성실합니다. 근면합니다. 나름 성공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기적입니다. 세상적인 기쁨이 좋습니다. 탐욕스럽습니다. 죽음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평생 잘 쉬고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즐기는 게 인생의 목표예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부자처럼 안타까운 성공자가 되는 것입니다. 성공했지만 실패한 것이죠. 솔로몬 왕의 고백을 한번 봅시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왜요? 세상 것이 다 안 좋은 거니까 인생 헛되다는 겁니까? 아니에요. 왜 헛되었다고 솔로몬이 고백하는가 하면 그의 노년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헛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쉐마 성도님들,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의 결론은 십오 절에 나와 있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이미 예수님께서 결론을 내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느니라 하시고, 우리의 생명은 탐심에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이 갖고 있고 아무리 누리고 아무리 소유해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열심히 인생 사시고 성실하시고 재물도 모으시고 즐겁게 사시되 꼭 하나님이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탐심이 넉넉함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내 삶의 이기심이 이제는 열정으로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지혜로운 성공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쉐마 성도님들, 이 부자의 이야기를 보시면서 나 역시 부자의 삶과 무엇이 다른가 생각해 보시면서 하나님 빠지지 않은 인생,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시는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십시오.